자, 원 중심이 이, 영이고 반, 어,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이 있고요. 맞죠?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접할 때 양수 k. 그러면 얘는 일반형으로 만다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. 맞지? 둘이 접한대. 접해요. 그러면 이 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직선이 있는데 이 접한다는 거지. 이 말은 뭐야? 원 중심에서 이 직선 사이의 거리와 원의 반지름은 서로 어떻다? 같다. 어, 그게 식인 거야. 알았죠? 그러면 요 놈과 원 중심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랑 같으면 되는 거야. 됐죠? 그럼 x 계수의 제곱 더하기 y 계수의 제곱 하고 루트 씌우니까 루트 이가 될 것이고 이 넣고 영 넣고 마이너스 k네. 그러면 이 마이너스 k 얘가 루트 이랑 같으면 되네. 맞나요? 요렇게. 그러면 이 마이너스 k가 이랑 같아. 그러면 이 마이너스 k는 플러스 이거나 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이와 같은 거죠. 자, 요거는 요렇게 돼버리면 k는 영이 돼버리는 거고, 이거는 요렇게 해버리면 어, 뭐 요렇게 이항하고 요렇게 이항합시다. 그러면 사는 k가 된 거지. 근데 양수 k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k는 얼마?